바로 갑니다.
오늘은 한번 로데 마이크의 귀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 한번 클레이 닦아볼게요. 한번 얘 먼저 좀. 근데 어느 정도 크기로 만들어야 되지? 일단 대충 말아서 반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양이 많아가지고. 그쵸? 딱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안 그러죠? 아, 됐다. 한 요 정도. 귀가, 사람 귀가 어떻게 생... 잠시만요. 약간 쓰리디를 보면서 만들어 볼게요. 일단 딱 로데 마이크 구멍에 맞춥시다. 한 요 정도. 어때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구멍을 딱 뚫어주고 손가락으로. 자, 실타래 같은 모양이 완성됐고. 어려운데 일단은 그러면 약간 귀가 약간 이렇게 생겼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볼게요. 대충 귀에 테두리를 만들어주고. 너무 큰데? 로데가 크니까 이 정도면 될라나? 여기서 귀가 이렇게 나와야 돼. 나와서 여기도 나오고 여기는 좀 들어가고 좀 이렇게 여긴 좀 들어가고 여긴 나오고 하면서 약간 반달 돌칼같처럼. 여기는 약간 귓볼이니까 좀 살려주고. 너무 어려운데. 됐어, 오케이. 약간 눌러줘서 적당한 두께. 여기서 약간 귀 모양으로 만져줘요.
평평하게 해주면서 귀 모양으로. 얼추 귀 모양 같죠? 여기서 이제 조각을 해줍시다. 약간 여기는 좀 들어가야 돼. 여긴 좀 들어가야 돼. 이렇게 라인이 완성되면서 이렇게 이렇게 라인이 딱 잡히면서 여기가 확 들어가야 되는군요. 여기가 확 들어가야 돼. 여기가 음, 대충 라인만 좀 잡아줍시다. 이쯤에 구멍 됐어요. 어, 너무 크게 뚫었다. 아, 좀 안 메꿔지나 이거? 개망했다. 다시 다시 이거 마르기 전에 어, 이러다가 영상 망하겠는데. 이게 하나 만들면 감을 금방 잡거든요. 잠만요. 귀 귀를 떠올리면서 자, 일단 아까처럼 좀 눌러서 동그라미 만들어주고 귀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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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때요? 좀, 좀 그런가? 이렇게 이렇게 약간 약간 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위가 크고 좀 귀 모양처럼 됐죠? 좀 됐다 됐다. 좀 여기를 이렇게 평평하게 해주고 됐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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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여기까지 해주고 약간 디테일, 끝에 디테일을 좀 깨주고 좀 약간의 디테일. 됐어요 됐어. 어, 지금 만든 것 중에 제일 잘 됐어요. 어때 어때 어때? 어, 좀 좀 좀 좀 좀 좀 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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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한 다음에 여기를 좀 볼록 튀어나와 보이게. 됐어 됐어. 어, 이거 이거 어, 좀 똑같은데. 됐어요. 요 정도 구멍이 나와야 되거든요. 잠시만. 돌돌이거든요. 근데 밑에가 뚫려있어. 이거다 이거. 오, 구멍도 딱, 딱 맞아요 진짜로. 자, 자 이렇게 뺐어. 손가락으로 약간 부드럽게 약간 들어갈 땐 들어가고 나올 땐 나오는 그런 라인 딱 이렇게 볼록볼록 해주고 슉슉 약간만 넓혀줄게요. 어때요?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게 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조금 좀 두껍게. 머리 너무 말한다 이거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슉슉슉슉 붙여주고 여기서 뚫어줄게요. 자, 딱 됐어, 딱 됐어. 어때? 약간 소리가 좀 더 크게 들리죠? 어때, 어때, 어때? 일단 하나 완성. 이건 말려주고 지금 카메라 빨리 열 받기 전에 지금 마무리해야 돼요, 지금. 자, 일 분 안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반으로. 자, 됐죠? 그 다음에 딱 둘러서, 자, 모양 여기를 약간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여기 이렇게, 여긴 약간 이렇게 좀. 어때, 어때? 바로 짜세 나오죠? 톡톡톡. 제가 또 예대 출, 예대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아, 약간 좀 양이 좀 같은데. 자, 일단 크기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제 반대로 이렇게 만들어야 돼. 여기도 라인을 빨리 만들어줍시다. 슉슉슉 슉슉 라인 슉슉슉 해주고 슉슉슉슉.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제발 제발 카메라 카메라에 붙어줘, 붙여줘. 오케이, 좋아요. 손으로 대충 이렇게 그려주고. 오케이, 좋아요. 됐어, 됐어. 오케이, 크기도 좀 비슷해요. 어, 한 칸 남았다, 빨리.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